하나님이 찾으시는 중심이라는 제목으로 이 새벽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묵상하고 계시는 이 스가랴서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합니다. 그런데 땅은 황폐하여졌고 다시 세워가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은 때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백성으로 이곳에 돌아왔는데 여전히 척박한, 여전히 쉽지 않은 이 삶밖에 우리에게 남겨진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참 중요한 질문을 가지고 이 스가랴서가 시작됩니다. 1장부터 6장까지는 8가지 환상을 보이시며 하나님이 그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예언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읽으셨던 7장 1절부터는 이 8가지 환상 예언이 끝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현실 가운데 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민과 그들의 기도 앞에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1절부터 함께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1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날은 이제 앞선 6장까지 있었던 환상에서 약 2년의 시간이 흘러갑니다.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여전히 그 땅은 황폐한 가운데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오자마자 그 힘든 상황 속을 견디고 있는데 2년이라는 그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이 조금도 나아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참 쉽지 않은 상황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을 내어놓습니다. 우리 2절, 3절 말씀을 한 번 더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아멘. 베델에서 이제 파견된 대표단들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묻습니다. 질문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면 됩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쉽게 말하면 그들이 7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전통적으로 행하고 순종했던 마치 절기처럼 지켜왔던 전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5월이 되면 함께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오랜 시간 행하였기 때문에 포로기에 있었던 그 시간 동안 그것이 어쩌면 그들의 경건을 지키고 나름 그들의 거룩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5월의 금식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말은 열왕기하 25장 8절과 9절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째 해 5월 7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딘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즉 그렇습니다. 왜 5월의 금식이라는 표현이 나오냐면 이 5월의 그날에 70년 더 넘어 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성전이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성전이 함락되고 파괴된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큰 충격과 큰 슬픔의 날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냥 단순히 기념을 넘어서서 애통하고 기념하기 위해 그들이 금식하며 기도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5월의 금식, 그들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나와서 우리가 이제 늘 해왔던 것처럼 금식하면 됩니까? 하는 것은 그들이 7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오래 지켜왔던 애도와 전통인 겁니다. 조금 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 태도가 매우 현실적이고 경건해 보이는 질문 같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지켜왔고 큰 슬픔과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린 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 질문 앞에 이제 이후 절을 보시면 그래, 그렇게 하거라, 아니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답변하는 대신 아주 날카로운 반응으로 임하십니다. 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이 5절과 6절의 하나님의 반응을 보면 의아합니다.
전통을 지켰고 현실적이었고 나름 그들은 경건한 선택을 하며 주 앞에 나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대답은 다소 불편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지금 너희가 금식한 그 선택은 너희가 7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나님 앞 나에게 엎드려 금식했던 것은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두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강조하십니다. 너희가 한 금식이 정말 진정으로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한 것이 아니냐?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들의 선택 앞에, 그들이 금식하며 애통하며 애도함 앞에 하나님의 답변은 간단합니다. 너희가 했던 금식은 나를 위한 금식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위한, 너희의 만족을 위한, 그저 너희의 선택을 위한 위안이 아니었냐라는 질책이십니다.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의 사람이 거주할 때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지금 너희에게 필요한 건 금식을 해라, 하지 말라는 대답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7절 말씀을 통해 옛 선지자를 통해 외쳤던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너희에게 필요한 것인데, 지금 너희는 나에게 와서 너희가 행하였던 것들, 너희의 열심으로 세웠던 것들, 너희가 열심으로 준비한 것들을 왜 내세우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는 금식이 도대체 뭐가 문제겠습니까? 금식하며 옷을 찢고 울며 애통하는 것은 구약시대에 간절함과 갈급함을 드러냈던 너무나 당연했던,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던 기도입니다. 그런데 바빌론 포로가 끝나고 다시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의 선택 앞에 그 행동이 옳다 그르다가 아닌 그 중심을 하나님은 꿰뚫어 보시며 질책하시고 그들의 마음 한켠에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이미 모든 것을 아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얄팍한 노력과 나의 교묘한 이 선택은 사람들의 눈은 속일 수 있고 사람들의 눈에는 대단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는 그저 한낱 지나가는 보잘것없는 그저 파도와 같은 겁니다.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사소한 발버둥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이나 우리가 오랫동안 준비한 우리의 대단한 열심이 도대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중심 가운데 찾으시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며 하나님은 주를 경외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을 더 중요시하십니다. 그리고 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찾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어떤 태도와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9절과 10절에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9절 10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아멘. 우리가 오랫동안 지켜왔던 전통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금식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까? 라는 물음 앞에 형식적인 금식이 아닌 하나님은 옛 선지자를 통해 일관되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기준 네 가지를 이 9절과 10절에 담아내십니다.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해야 한다. 정직과 공의를 지금 말씀하시고요. 서로를 향해 헤세드 인애와 긍휼을 베풀어야 한다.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돌봐야 하며 서로 해하려는 마음조차 내가 허락지 아니한다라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기준을, 하나님의 중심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의 조상은, 그들의 선조들은 11절 이하 말씀을 보시면 이 하나님의 질책을, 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중심을 외면하고 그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듣기 싫어하였고, 성경은 노골적으로 말합니다. 등을 돌렸고 듣지 아니하였고 귀를 막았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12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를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함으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금강석이 무엇입니까? 이 샤미르라고 하는 것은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처럼 굳어진 마음이라고 하나님이 직접 표현하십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완고하였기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이같이 표현하겠습니까? 어떠한 것으로도 뚫을 수 없고 어떠한 것으로도 변화시킬 수 없는 이 완고한 상태 아닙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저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음을 다시 돌아봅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는, 하나님이 내 삶 깊숙이 간섭하여 주실 때는 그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동행하심을 기뻐하지만, 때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침묵의 시간, 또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의 시간 앞에서는 마치 이 금강석과 같이 굳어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막고 순종하지 않는 참 그런 저의 얄팍한 모습을 마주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노래하고 기도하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을 때는 참 우리의 고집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본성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냥 지나가지 않으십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과 20절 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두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금강석같이 굳은 우리의 마음은, 그리고 교만한 우리의 열심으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를 그 십자가 앞에서 인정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그가 이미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어떠함 상관없이 그의 피를 힘입어 나아가는 담력을, 그 은혜를, 진짜 은혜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셨습니다. 행함 있는 순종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렇죠? 열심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저버려서는, 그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 말씀 앞에 있지 않고서는 하나님은 우리를 또다시 외면하실 겁니다. 사실 외면보다는 침묵하시며 기다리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중심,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금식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말씀을 두려워하며, 참 어렵지만 나의 오늘의 삶 속에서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발버둥치는 그 중심, 그 삶인 것입니다. 은혜를 찾아볼 수 없는 금강석과 같은 우리의 마음, 이 완고한 마음으로 살고 있지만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우리의 가정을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며 그 헤세드 인애의 마음으로 우리를 돌보아 가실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지난주 일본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1청년부, 특별히 캠퍼스라고 하는 아주 어린 청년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청년들과 함께 일본 선교도 다녀왔고요. 어제 도착한 대만 선교를 다녀온 청년들도 참 많습니다. 이번 주에 있는 캄보디아 선교에도 저희 청년들이 참 많이 갑니다. 그런데 이 어린 청년, 이 어린 아이들에게 항상 당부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열심을 다해서 사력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너희 앞에 놓여진 그 큰 사역을, 대단히 쉽지 않은 사역을 하나님의 은혜로 잘 해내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그것도 선교다. 그곳에서 만나는 좋은 분들과 보기만 해도 행복한 그 다음 세대 어린 영혼들, 그 관계를 통해 누리는 기쁨도 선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큰 은혜다. 모두 감사하고 모든 것이 은혜다. 하지만 우리가 진정 붙들어야 하는 것은 매 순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금강석같이 굳은 나의 마음을 직면하며 나는 날마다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이 선교라고 가르칩니다. 대단한 사역, 대단한 성공을 노래하는 선교가 아니라 작은 것에 감사하며 작은 자들의 곁을 지키고 선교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 앞에 한없이 감격하는 것이, 한없이 소중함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선교라고 말합니다. 저의 삶이 그렇지 못하기에 참 부끄러워서 저와 함께 예배하는 저희 공동체 청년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이, 우리의 요즘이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의 피를 힘입어 우리에게 나아갈 담력을 주셨습니다. 금강석같이 굳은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시인하고 토로하십시오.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살아내는 나의 열심과 나의 기도로 살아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내는 오늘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의 은혜를 놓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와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주를 경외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정직과 공의와 인애와 긍휼을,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궁핍하고 연약한 자를 보살피며 서로 해하는 마음조차 허락지 않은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고 직면하는 오늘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